안녕하십니까. 김필수 자동차 연구소의 김필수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픽업트럭입니다. 요새 코로나19로 인해서 나만의 안전한 이동수단으로 인해서 나홀로 차량 굉장히 많이 급증을 했죠. 이거와 더불어서 또 한 가지 나만의 안전한 이동수단과 더불어 안전한 교외 생활, 안전한 휴식 공간, 이런 뜻에서 차박 문화가 활성화되고 있죠. 이른바 오토캠핑입니다. 오토캠핑 문화가 상당히 많이 확산되고 있고요. 이 국내에서도 자동차의 트림 중에서도 이 차박 문화, 오토캠핑에 대한 픽업트럭 시장이 굉장히 급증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만 하더라도요, 유일하게 국내에서 판매되는 픽업트럭 대표 모델이 뭡니까? 쌍용 코란도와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요새 스포츠 칸이라고 해서 굉장히 화려한 곡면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차박 문화의 하나의 일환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요, 매달 한 1천여 대뿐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나 최근에 들어와서, 올해 들어와서요, 지금 매달 3,000대에서 4,000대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늘었죠. 하나의 트림으로 형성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쌍용차 코란도하고 이 무쏘라든지 이런 스포츠 모델뿐만이 아니라 수입차까지도 가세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쉐보레 콜로라도라는 모델 하나고요. 그 다음에 지프 글래디에이터, 두 가지 모델이죠. 미국에서 대표적인 픽업 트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모델이 국내에서 수입이 되면서 지금 현재로 3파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코로나로 인해서 확산된 이유도 있지만은요, 이미 약 3년 전에 이 차박 문화, 즉 오토 캠핑 문화는 확산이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은요, 이 차박 문화, 즉 오토 캠핑 문화가 확산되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 대한민국도 약 3, 4년 전에 3만 달러 국민소득이 넘어가면서요, 차박 문화가 본격화됐고 이런 부분들을 쌍용차가 먼저 눈을 뜨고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을 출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홀로 재미를 많이 봤던 것이 쌍용차의 이 칸 모델, 스포츠 모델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알고 수입차 시장이 특히 미국산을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국내 진출해서 3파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마 곧 이어 4파전, 5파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대표적인 픽업트럭 시장 하게 되면 바로 대표적으로 미국을 볼 수가 있겠죠. 이 미국 시장 중에서 200~300만 대 시장을 차지하는 게 바로 픽업트럭 시장입니다. 근데 이 픽업트럭 시장은요, 미국에서 GM, 포드, 크라이슬러를 빼고 다른 타 제작사에다가 이거를 의지하는 경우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FTA를 통해서 어떤 나라도 픽업트럭 시장을 열어준 경우가 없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한미 FTA를 통해서 픽업트럭 시장이 향후 10년 후에 진출한다라는 부분들이 협약이 맺어져 있다가 이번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 한미 FTA를 재협상을 하면서 20년 동안 픽업트럭 시장을 늦추겠다, 열지 않겠다고 재협상을 끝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수백만 대의 픽업트럭 시장이 본격적으로 국내에서 제작해서 수출할 수 있는 시장에 많이 잃어버렸다는 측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내에서 직접적으로 미국 공장에서 그 우리나라 차를 만들어서 직접 공략하는 부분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현대차의 산타크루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컨셉트카로 많이 전시가 되면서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모습을 보면은요, 외부 디자인이 굉장히 미려하죠. 이게 과연 픽업트럭인가 라고 생각할 정도인데, 픽업트럭 하면은 주로 남성적인 기질이 크고요. 굉장히 큽니다. 차가 너무 커가지고 거북스러운 부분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특징들이 많이 있지만은 연비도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국내에서 운행하기는 차가 너무 크다는 인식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근데 산타크루즈는요, 크기를 약간 줄이면서도 각진 부분을 많이 깎아서 나름대로 디자인 자체가 미려하게 만들다 보니까 웬만한 세단보다도 아름답게 느껴지는 게 산타크루즈입니다. 이 모델이 곧 양산 모델로 출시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국내에서도 픽업트럭이 미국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싸울 수 있는 모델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주시할 것 중에 한 가지가, 이 차박 문화가 활성화되면서 픽업트럭 시장이 연간 5만 대 시장이 열린다라는 중요한 부분도 있지만요, 여기에 들어가는 엔진이 주로 가솔린과 디젤이라고 볼 수가 있죠. 특히 국내에서 대부분 픽업트럭 하게 되면 디젤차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차가 무겁고 가솔린 엔진을 넣기에는 연비가 떨어지다 보니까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가성비를 좋게 하기 위해서 주로 디젤 엔진을 얻는 이런 픽업트럭이 많이 출시된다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게 친환경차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따라서 픽업트럭 시장이 커지는 건 좋지만은요, 친환경화로 바꿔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안 되면은 최소한 하이브리드 차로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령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더더욱 중요한 것은요, 아마 여러분들 작년인가요, 일론 머스크가 직접 나와서 새로 모델 출시를 하면서 모습을 보인 모델이 바로 뭡니까? 사이버 트럭이죠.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이면서도 이 픽업 트럭이면서도 형태가 직선을 쓴 굉장히 형이상학적으로 만든 모델이죠. 방탄 기능까지 누면서 상당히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 처음에 이 모델이 출시가 되면서 앨런 머스크가 이 연출을 하면서요, 창문이 방탄이라고 하면서 망치를 때렸더니 유리가 깨지고 하면서 상당히 좀 우스운 장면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사이버 트럭이 지금 예약고가 50만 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많이 신청을 했거든요. 이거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픽업 트럭이 시장이 커지는 건 좋은데요, 픽업 트럭을 친환경화로 만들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요, 미국 GM에서 여러분들 아마 군용 트럭을 민간용으로 만든 거 허머 아실 겁니다. 차폭도 넓으면서 굉장히 남성스러운 직각 구조로 돼 있는 허머 모델을 전기차로 만드는 것을 선언을 했습니다. 아마 머지않아서 출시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상당히 이런 부분들이 세계적인 반향을 일으켰어요. 그 큰 차이면서도 남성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고 무거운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전기차로 바꾼다는 것은 보통 생각이 아니면요, 엄두도 못 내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이 GM의 허머 모델 같은 경우도 출시가 되고 있어서 픽업 트럭의 어떤 친환경화에 대한 것들은 가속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국내에서도 시장이 약 5만 대 시장으로 커지고 있으면서 이 픽업 트럭을요, 디젤 차나 이런 걸로 만들지 말고요, 전기차로 만든다든지 하이브리드 차로 만드는 이런 이 자동차 제작사의 적극적인 전향적인 움직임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모델로서 현대차의 산타크루즈를 전기차로 바꾸는 모델, 이런 것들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측면에서 의미를 더하고 싶습니다. 소비자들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정부 관계자뿐만이 아니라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이 국내 제작사의 전향적인 판단 또 이 실행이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